아이씨. 이렇게 깊숙이? 이렇게 깊숙이는 말이 안 되는데? 아이, 망할 놈의 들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얼마나 깊게 묻은 거야? 미들이! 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청년회?
아, 예.
감스트 아니야, 감스트?
안녕하세요.
담당병인가 보다, 담당병.
예, 이장 이성우입니다. 값진 보석은 황폐한 땅 깊숙이 있을수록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집을 마련하는데 초기 자본금이 되어줄 쌀주머니가 땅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 야, 씨.
땅속에?
고관절 튼튼한 거 봐.
진짜 부럽다.
이거 아마 깊이 파지 않았을 거야.
아, 어떻게 파야 되는 거예요?
아유. 나는 군생활을 삽사단을 나왔거든? 내가 삽으로 살았는데 여긴 파졌던 데가 아니야. 내가 파보면 알아. 어? 여기다. 100% 여기다. 100% 여기야. 여기 없을 수가 없어. 여기에 내 모든 걸 건다. 아유씨. 이렇게 깊숙이? 이렇게 깊숙이는 말이 안 되는데? 아이, 망할 놈의 새끼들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얼마나 깊게 묻은 거야? 미들이! 아이, 씨들아. 아, 시원하다.
저 나무 밑에 가볼까? 형 없죠?
없어.
동민이 형 없죠? 봐봐. 여기 없어. 나 이거 내려가 볼래, 다시. 위에 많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살 빠지겠다. 아, 저 위에 공략해볼래. 여기 없는 것 같아. 위로 가봅시다, 우리 모두. 그래서 좀 찾고 싶다.
성종아, 거기 있어?
예. 없어, 없어. 근데 거치가 이렇게 되는 건가 이쪽 안에 있나 보네. 여긴 없다.
거치가 어디 있어?
여기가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 안에 있네.
아, 거기 있나 보다. 그래, 그것도 힌트야.
잠깐만, 카메라가 이렇게 있지, 지금. 현석이 형 파는 데 없어. 여기 저는 없. 나는 조금 다른 데를 한번 파볼까 봐요. 어? 표식인가? 이 파란색 표식이 이상하네. 여기 있어. 여기 왜 있는 거지?
이 표식인가 봐, 그치? 어? 어? 밤 있다, 밤. 밤, 썩은 밤. <laughs> 진짜 삽질하고 있네, 나.
한 곳만 노려야 돼, 이건. 내가 보니까 파다가 딴 데 가면 안 돼.
오케이. <laughs> 없죠?
뭐래?
형 거기 없을 것 같아요. 형 거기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느낌 좋은데? 무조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네. 아, 아니야, 이렇게. 여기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포크레인이 갔네. 갔어, 갔어, 갔어. 여기야, 여기. 얼마나 깊이 해놓은 거야. 내가 정말 삽질을 할 줄은 몰랐네, 정말. 이번 촬영에.
진짜 깊게 숨겨놓으셨나? 어느 정도 봐야 돼요?
깊숙이, 깊숙이, 깊숙이.
여러분! 깊숙이! 깊숙이! 아니, 땅에 왜 스티로폴이 있어?
아, 우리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너무 기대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이런 거 못하는 사람들이야.
봐봐, 지금 현석이 형 저렇게 파는데 안 나오잖아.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우리가 똘똘 뭉쳐야 돼.
형 진짜 또 뭉치자.
야, 야, 야.
이거예요. 우리가 귀 얇아가지고 소스 듣고 와가지고 우리가 다 실패했잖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이것도 또 귀가 얇아서 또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없죠?
이거 없지?
난 상패를 3번 당했어! 이런 소스로 내가 움직일 것 같아?
우리 안 팔 거야!
소스잖아, 이거 소스!
안 판다고!
진짜 쌀을, 아!
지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도와줄게요.
자, 여기 내가 파던 거니까 나오면 내 거야.
쌀이 있다고요?
나도 좀 얹자.
오지 마!
<laughs> 얹자, 형. 형 같이 숟가락 좀 얹자.
오, 오.
저렇게 하면 없어. 제가 군생활,
이거 뭐 어디까지 파란 얘기야, 이거.
아, 여기 없, 저 흙 봐.
없잖아, 이거.
그래, 이건 너무 깊은데.
저 마사토가 나오잖아, 지금 저거는.
리얼 땅.
여기 어쨌든 내 거니까 나오면은 한 톨도 없다.
아, 나 좀 도와줄게요. 약간 필 왔어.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도 바람제비야 지금 제작진이.
어? 왜?
어?
어? 왜? 나왔어?
나왔어! 씨!
어, 쌀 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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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이 인간의 탐욕을 봐라. 어? 야, 이 인간의 탐욕을 봐!
My precious! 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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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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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쌀 나왔어?
있다!
쌀이 있네! 쌀 나왔어!
아, 하지 마!
쌀 나왔어!
나왔구나!
아! 쌀이 쌀이 있어!
절로 가!
와, 쌀이 있네!
절로 가! 절로 가! 그렇게 욕하더니 나오니까 와, 무섭다, 무서워.
있네, 있기는.
아니, 저렇게 깊숙이 파서 정말 원수를 묻어도 이 정도는 안 파겠다.
그래, 진짜.
어?
이야! 쌀이 왜 바닥에 있냐? 꾸준히 하면 나오겠지. 으아! 으아! 으, 으, 으. 이거 진짜 으아! 꿈이야. 이거 꿈이야. 이야. 재테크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아, 포크레인으로 팠으면 솔직히 사람이 어떻게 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있어?
여기는 확실합니다.
내가 도와줄 테니까 승희 6, 나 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희는 나랑 동맹을 맺었으니까 만약에 여기 빵이 나오더라도 내가 한 자루 줄게.
우와!
그러니까 나중에 동맹을 잊지 말고 복권 같은 거 당첨됐으면 좀 나눠.
네. 오케이.
벌써 동맹을 맺어? 저것들이? 동맹을 맺어? 아, 미쳐가지고 왜 이렇게 깊게 파묻고 지랄이야. 박스가 나와야. 박스가 나와야 되는데? 있다. 있다.
절로 가! 동민아, 동민아,
어? 여긴 없어, 여긴 없어. 여긴 없다고!
조용히 해. 너 다 뺏길래?
이야!
생각보다 깊이 있어. 널리. 승희, 승희. 조용해. 승희, 승희. 조용해.
형 팠어요? 있어?
성종 온다, 성종 온다.
승희야, 없지?
저쪽에 근데 동민 오빠는 이미 꺼냈어요, 근데.
보여? 꺼냈어?
응.
너 나눠줬어, 너한테?
아니요? <laughs> 아니, 완 연기하시던데요?
뭐야? 5개밖에 없어? 너 3개, 나 2개거든?
<laughs> 자.
아니, 야, 동민아!
예.
어디까지 파란 얘기야?
형 팠지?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만큼까지 봤어.
아, 너 나왔어?
그럼요.
야, 승희야!
네!
너 건졌어?
네!
몇 개?
3개!
닭이야?
어, 진짜?
진짜 닭이야?
아!
야, 대박.
똥 쌌어!
야야야, 불쌍하다, 놔줘!
아씨!
아!